우리는 지금 어디 있습니까? 그리스도 안에, 영 안에, 하나님의 통치 안에 있잖아요. 나라가 임하옵시고 안에 있지 않습니까? 그렇다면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지도록 해야 되는 거예요. 말씀대로 이루어진 것, 말씀대로 된 것들을 그려보는 거예요. 상상해 보는 것입니다. 그려본다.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믿음으로 그려본다는 것이 무엇입니까? 우리 심중에 심는다는 이야기입니다. 심은 대로 거두게 되는 거예요. 아멘. 우리가 그렇게 살 때에 데살로니가 전서 5장 23절의 말씀처럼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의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강림하실 때에.